이번 시간에는 버림돌 작전의 진수를 보여주는 아주 재미있고 절묘한 문제 가져와 봤습니다. 흑선으로 백을 잡는 문제이고요. 약 열다섯 수 정도 깊은 수읽기를 해야만 하는 고난이도 문제입니다. 여러분들 그럼 정답풀이에 앞서 바둑꽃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모양을 살펴보면 흑 석점이 잡히기 일보 직전의 형태예요. 뒤에 단수를 치게 되면 석점이 환격으로 잡혀있는 형태죠. 백돌 전체를 잡아야만 하는데 일단 이러한 형태에서는 급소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. 만약 흑이 이 석점을 살리기 위해서 백 한 점을 따내서 살아간다면 이렇게 이 선에 늘어두는 곳이 절대 선수죠. 또 환격이 걸리기 때문에 흑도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집을 내게 되면 살았습니다. 간단하게 실패죠. 그래서 백이 번의 돌이요. 만약에 이 자리에 놓이게 되면 이 형태는 쉽게 살 수 있는 모양이에요. 그래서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다라고 하죠. 지금은 흑이 어, 일 번으로 첫 수로는 백이 두면 사는 곳, 이곳에 젖혀가는 것이 네, 정답입니다. 이러한 형태 이제 궁도를 좁히더라도 사실 어느 자리를 두더라도 백이 이 자리를 두어 오게 되면 환격이 걸리기 때문에 이쪽도 환격 때문에 따낼 수밖에 없는데요. 이렇게 집을 내서 사는 형태입니다. 그래서 어느 곳을 두더라도 백이 이 자리에 돌이 오면 살기 때문에 흑으로서는 반드시 이 자리를 두어야만 하는 상황인 거죠. 그러면 백도 끊어서 단수를 치고 한 점을 잡게 되는데요. 이때부터가 아주 중요합니다. 여기서 그냥 단수를 치고 따낼 때 만약에 한 점을 따내서 흑돌을 살린다면 백도 그냥 알기 쉽게 두 집을 내면서 사는 형태를 갖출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놀랍게도 흑에게는 단수를 치고 따낼 때 백돌을 계속 잡으러 갈 수 있는 멋진 묘수가 지금 숨겨져 있어요. 이 환격이 잡히는 돌인데 이렇게 흑돌이 들어갔을 때 백이 흑돌을 잡기 위해서 뒤편으로 단수를 칩니다. 그러면 흑이 넉점을 따냈을 때 됐다내서 환격으로 살아있습니다. 치중을 가더라도 이어서 집을 없애려면 가운데 자리 들어와야 되는데 반대편에 한 집이 나게 되면서 살았죠. 이렇게 되면 실패입니다.
네, 그런데 여기서 흑이 이렇게 따내는 것이 아니라 만약에 이렇게 뒷공배를 채워서 둔다면 어떻게 될까요? 옥집을 만들 수 있지만 따냈을 때 곡사궁의 형태로 살았죠. 네, 이 또한 실패입니다. 흑 구 번으로는요. 여기서 상상치도 못한 곳에 정답이 숨겨져 있는데요. 일의 일의 자리로 뒤편으로 단수를 치는 거예요. 그러면 백이 넉점을 따낼 수밖에 없는데 이 곡사궁 형태에서의 자충의 급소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발견하셨나요? 바로 일선에 붙이는 자리인데요. 이렇게 두었을 때 또 다시 환격에 걸려들죠. 백이 집을 만든다면 먹여쳐서 환격으로 네, 지금 약 열다섯 수 정도 수를 읽어야만 정확한 정답의 수순으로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. 정답의 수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첫 수로는 상대방이 두면 사는 곳인 이 자리를 먼저 젖혀서 한 점을 희생하고요. 단수를 친 다음에 따냈을 때 이때부터 중요합니다. 흑돌이 백을 자, 전체를 잡으러 가기 위해서 일선으로 찔러 들어가고요. 백이 이때 만약 받아준다면 흑이 따내더라도 잡혔고요. 양자충으로도 잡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팔 번으로는 넉 점 뒤로 단수를 칠 수밖에 없는데 이때 중요합니다. 구 번의 단수가 이 문제의 핵심이자 묘수이자 포인트예요. 네, 이렇게 단수를 치고 따낼 때 붙여가서 환격으로 맛보기로 백을 제압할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. 여러분들 혹시 정답 맞춰 보셨나요? 네, 생각보다 여러 함정들이 숨겨져 있는 문제였어요. 왜냐하면 이때 만약 단수를 치면 따내서 살았기 때문에 쉽게 어, 안 되네라고 생각할 수 있는 형태인데요. 반전은 일의 일의 단수에 묘수가 숨겨져 있는, 네, 이런 반전이 숨겨져 있는 문제였습니다. 오늘 문제 재미있게 풀어보셨다면 바둑꽃 채널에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